도시를 배경으로 한 이색 레저 도시 부산. 요트의 중심지 해운대를 비롯한 해양 레포츠의 천국 광안리, 서퍼들의 낙원 송정해수욕장이 모여있는 동부산권 바다는 다양한 도심 속 볼거리들과 함께 어방축제, 모래축제 등 다양한 재미를 함께 느낄 수 있으며 우리나라 제1호 해수욕장인 송도, 카이트보딩의 메카 다대포, 스쿠버다이빙 최적지 태종대가 있는 서부산권 바다는 국립해양박물관 체험을 비롯 낙조, 철새 도래지 등의 아름다운 경치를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. 21세기가 제시하는 바다의 새로운 미래, 해양 레저 산업. 동남권 해양벨트는 친환경 고부가가치 산업인 해양 레저를 통해 한 번 더 크게 도약합니다. 우리가 직접 체험하고 즐기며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바다의 내일. 대한민국 동남쪽 푸른 바다. 함께하면 더 즐거운 모두의 바다입니다.